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감사해야 한다라는 것은 많이 듣고 배워서 알고 있지만 쉽게 그 감사의 말을 꺼내기 어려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이 쌓여 있거나 우리의 마음이 복잡하고 또 상황이 흔들릴 때, 그리고 누군가의 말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속에 있던 감사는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나게 됩니다. 이렇게 감정이 가라앉게 되면 말이 줄어들게 되고, 말이 줄어들면 감사의 표현도 점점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떠한 날은 감사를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지나칠 때가 있고, 또 어떠한 날은 감사가 필요하다는 것을 떠올리고 깨닫게 되지만 쉽게 입술이 열리지 않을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감사는 어느 순간 좋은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좋은 감정 가운데에서 할 수 있는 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감정을 먼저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졌던 상황을 먼저 꺼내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고백처럼 다윗은 가장 먼저 내가 전심으로 감사하오며 라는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이 표현은 감사가 자신의 감정에서부터 시작되고 흘러나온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 감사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이 평안하고 또 잠잠할 때에 이 시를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핍박과 고통이 있을 때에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나아가 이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감사하오며. 여기서 전심이라는 말도 지금 나의 감정 상태가 충만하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지금 세상의 상황 가운데에서 흩어져 있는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주님께 드립니다라는 고백입니다. 흐트러진 마음의 조각들을 모아서 하나된 시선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을 향해 걸어가겠다는 그러한 삶의 의지를 나타내는 결단이자 고백인 것이죠. 고통 속에서도 다윗이 바라보았던 것은 그 상황이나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자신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이었고, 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자신의 삶에서 이루어 주신 삶의 흔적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고난 속에서도 감사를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고, 그 선택한 감사의 길을 담대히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바울 사도 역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기서도 바울 사도는 감사를 얘기하기 전에 감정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감사를 우리가 걸어가야 할 삶의 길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그렇게 삶의 길로 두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드리는 감사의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 선택이 우리의 삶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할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감정을 넘어서서 앞으로 나아갈 모든 순간들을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습관처럼 감사를 붙들 수가 있었고 습관처럼 감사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은 감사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감사는 흔들리는 마음을 잠잠케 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는 믿음의 선택이라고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고 나의 의지로 감사를 선택하는 그런 고백인 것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감사하오며, 우리 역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상황을 넘어서서 새롭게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감사가 잘 나오지 않는 날이 있다 할지라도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깨울 수 있는 한마디 말이고 한마디 고백입니다. 주님, 제가 오늘도 전심으로 감사를 선택하겠습니다. 주님께 감사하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우리의 마음을 다시 밝힐 것이고 우리의 하루의 중심을 바로 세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바라보고 떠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것들을 통해 오늘 하루의 시작이 주님 안에서 담대히 펼쳐지고 또 주님 안에서 새롭게 펼쳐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축복합니다.